바로 경정사유가 있다는 것을 소명 또는 증명하는 서류예요. 우리가 계약서에는 저렇게 써있는데 신청서에 봤더니 십일억 원이라고 썼어요. 이렇게 저게 원인, 등기사항 증명서는 등기관이 뭐 부동산 등기록을 펼쳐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니까 저희가 한부 이렇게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승낙서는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있음을 예, 그것을 승낙을 하는데 바로 근저당권자 백세 생명 주식회사가 인감을 승낙서에 인감 날인하고 인감증명서를 내고 위임장에도 인감을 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부동산 등기법 아, 규칙 육십 조 일 항 삼 호 좀 가볼까요? 규칙 육십 조 일 항 삼 호요. 제가 여유가 된다면 다음 순환에도 제가 채점을 해볼게요. 문제를 쫙 미리 내놓고 한번 봐야 되겠어요. 그래야 어 제가 강의할 때도 여러분한테 어느 그 위치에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많이 써주세요. 예, 괜찮아요. 제가 공부할 때도 저도 답안지 참 안 쓰고 말 안 듣던 수험생인데 손해는 저만 보더라고요. 결국은. 예, 피하고 싶잖아요. 창피하잖아요. 아무도 관심 없어요. 아무도. 자뻑하지 마시고, 예, <laughs> 아무도 관심 없으니까 많이 써주세요. 많이. 그래서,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 표현이 틀렸는지 받아봐야 돼요. 자, 규칙 육십 조 일 항 일 호하고 삼 호 좀 볼까요? 일 호하고 삼 호. 일 호하고 삼 호를 보시게 되면 일 호는 소유권 등기 명의인이 등기 의무자로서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그래서 소유권 등기 명의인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아까 저희가 전세권 말소회복 등기에서 논술에서 전, 그 소유자 인감증명 넣었던 것은 요것 때문에 낸 거예요. 요것 때문에. 그 다음에 삼 호에 보시면 소유권 외 권리 등기 명의인이 등기 의무자로서 법 오십일 조에 따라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등기 의무자의 인감증명을 내라. 지금 전세권자가 등기 의무자인데 등기필 정보를 제공 못하죠. 그래서 확인, 조서 확인 서면 공증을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뭡니까? 확인 서면을 작성한단 말이에요. 확인 서면에는 이 등기 의무자의 인감이 거기 찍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위임장에다가, 등기 신청 위임장에다가 전세권자가 인감을 날인하고 인감증명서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소유자가 등기필 정보를 분실했다. 소유자가 등기필 정보를 분실하게 되면 인감증명은 규칙 육십 조 일 항 일 호에 의해서 내는 것이지 삼 호 때문에 내는 게 아니에요. 삼 호에서 분명히 소유권 외라고 표현이 콱 찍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소유권자가 등기필 정보를 분실했을 때는 일 호에 의해서 인감증명.
그 외 나머지 등기의무자가 등기필정보를 분실할 때는 삼 호에 의해서 인감증명. 인감증명을 내는 사람이 법인이면 규칙 육십 조 일 항으로, 그쵸? 그 다음에 법정 대리인이면 이 항으로 튀어서 거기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위임장에 인감날인하고 인감증명서가 두 통이다. 그거 봐주시고 날짜 쭉 봐주시고 뒤로 넘어갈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인데 이 번 볼까요? 확인서면 옆에 법 오십일 조 규칙 백십일 조 이 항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오십일 조에 보시면 등기 의무자인 전세권자가 등기필 정보를 제공할 수 없으므로 본등기 신청을 위임받은 법무사 이 세상은 전세권자를 신분증 등으로 확인을 하여 확인 서면을 작성한 후에 신분증 등의 사본과 함께 이를 제공하여야 한다. 삼 점에 각종 계약서하고 신청서 사본에다가 등기사항 증명서는 원인 증명서예요. 경정 사유가 있다는 것을 원인이 있음을 증명하는 서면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쭉 세 가지 제가 넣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경정등기를 안 해봐서 저희가 약간 이게 두려움이 있어요. 저희가. 상속등기에 대한 경정은 저희가 두려움이 없어요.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근데 일반적인 경정등기 그 신청서는 잘 안 보기 때문에 그래서 삼 번 같은 것이 저로 전부 다 경정 사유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서면이구나. 흔히 말해서 닥치는 대로 다 넣는 거예요. 등기관이 봐서 예, 등기관의 심증을 마음을 흔들 수 있는 거 재량이니까 닥치는 대로 다 넣는 겁니다. 진짜 딱 깨놓고 있어 닥치는 대로 다 넣어요. 가압류 하실 때 있잖아요. 가압류 신청할 때 누가 소명이래요? 증명이에요. 그 서류 닥친 대로 다 넣어요. 예, 증거 될 만한 거, 꼬투리 말한 거 다 내야 인용 결정이 떨어질까 말까 하기 때문에 거의 닥치는 대로 다 넣습니다. 예, 닥치는 대로. 사 번요. 승낙서 가로 보시고 근저당권자 인감증명해서 거기 보시면 제가 사 번의 첫 번째 줄 뭐라고 됐어요? 감액이죠. 증액을 원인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감액을 원인으로 전세권 경정등기를 함에 있어서 단순하게 경정등기를 함으로 인해서 이런 표현 안 씁니다. 감액을 원인으로 전세권 경정등기를 함에 있어서 등기기록 형식상 손해를 입을 염려가 있는 순위번호 일 다시 일의 근저당권자는 등기상 이해관계에 해당하며 그의 승낙서를 제공하는 경우에 한하여 수리된다. 따라서 그의 인감이 날이된 승낙서와 인감증명서를 제공해야 된다. 제가 오늘 논술 신청서 등기상 이해관계의 표현을 자꾸 얘기를 하고 있죠. 예, 등기상 이해관계의 표현을 잘 보시고 증액을 원인으로, 특히 가맹 같은 경우는 뭐뭐를 하는 경우에 한하여 수리한다, 이런 표현들 조심해서 쓰시면 돼요.
위임장과 전세권자의 인감증명서 쫙 따라 붙었죠. 위임장은 법무사가. 그래서 위임장에는 부동산 표시와 등기사항이 기재되어 있어야 하나 등기 의무자인 전세권자가 등기필 정보를 제공할 수 없으므로 인감을 날인한 후에 인감증명서를 제공하여야 한다. 그 다음에 유효기간 가볍게 봐주시고, 그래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삼 점과 사 점의 표현, 삼 점과 사 점의 표현이 제일 중요하고, 신청서 갑지는 어디를 주로 보셔야 돼요? 신청서 갑지는요, 등기 원인, 등기 원인을, 예, 이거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잘 보셔서 거기가 주로 이제 시험 포인트고, 경정할 사항은 몇 번 연습하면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등기 원인과 원인일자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정도 보고 논수, 예, 전세권, 용익권 파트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저당권으로 가죠. 근저당권 담보물권에 대해서 예, 이백이십 페이지입니다. 논술 이백이십 페이지. 이백이십일 페이지 보시면 근저당권이 나와요. 근저당권 같은 경우는 이제 설정 등기에 대해서 써봐라 이런 내용보다는 사실상 저희가 주로 시험이 어디 부분에 꽂혀 있냐면, 일단 우리 한번 가볼까요? 노, 그 기출 쪽으로. 거기 한번 페이지 접어두시고 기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근저당과 관련해서 저희가 기출을 쭉 가보시게 되면 음, 정면으로 물어보기보다는